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벼락부자를 꿈꾸는 남자 졸부입니다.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3월 31일 월요일 오후 3시 26분 지나가고 있죠. 자, 여러분들 코인 투자의 목적은 뭐죠? 수익입니다. 자, 오늘도 실시간 수익률부터 먼저 오픈하고 오늘의 단기 종목 여러분들 무조건 확인하세요. 아시겠죠? 자, 먼저 제 계좌에 보시면 이렇게 수익률 나와 있습니다. 솔레이어, 세이프, 이오스, 크로노스, 바나, 뭐 레이어제로 등등등 단기 수익 한번 쭉쭉 보세요. 전부 다 지난주에 제가 이거 다 실시간으로 잡아드렸고 정보방에 계신 분들과 함께 수익 챙겨가고 있는 종목들 그냥 적나라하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는요, 전부 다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건 당연한 거고, 매수 매도 여러분들 혼자 잡기 어려워하는 이런 매도 시그널들 전부 다 제가 잡아드리고 있으니 이렇게 단기 종목들 빠르게 회전하면서 투자금 불려나가 보시겠다. 여러분들 무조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입장하세요. 아시겠죠? 자, 거두절미하고 오늘의 단기 종목은 뭘로 선정했냐? 바로 자, 이오스입니다. 그냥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현재 조정받고 있는 코인들과 반대로 지금 추가 급등 나오기 직전이니까 여러분들 무조건 집중해서 따라와 주세요. 네, 영상 길지 않습니다. 굉장히 짧아요. 이 정도도 여러분들 못 버티면 돈 벌 자격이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일봉으로 한번 볼게요. 자, 먼저 자, 이오스 같은 경우는 지난 주말에 모든 코인들이 일제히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추세를 계속적으로 지켜가면서 오히려 주말에 상승이 나왔어요. 이오스 정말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최근에 이 3월 19일에 막대한 양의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이 하락 추세선, 작년 12월 고점 이후에 형성된 요 하락 이 추세선을 돌파해주는 움직임 나와주었죠. 그러면서 이 구간에서 단기 이동평균선에 뭐다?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이 하락을 끝내고 거래량 터지면서 하락 추세선 위쪽으로 돌파가 나왔고 거래량과 함께 이 주요 매물대 800원 위쪽으로 완벽하게 안착을 해준 상태예요. 그러면서 이 지지를 계속 지켜주고 있습니다. 이 매물대 지지를. 자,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이런 흐름들을 보아서는요, 지금 현재 이오스는 완벽하게 이 구간 이 3월 11일 이후에 완벽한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됐고 계속적으로 유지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끝이 아니고 이렇게 기존에 있었던 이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고 난 뒤에 930원 매물대를 반복적으로 터치하면서 지금 돌파를 해주려는 이 돌파 테스트를 해주고 있는 모습까지도 다 흔적을 남겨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지금 이러한 상황이라는 건요, 여기서 이오스는 그치지 않고 추가 상승을 하려는 의지가 충분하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만 해요. 이 추세가 급격하게 꺼지지 않는 이상, 이런 식으로 꺼지지 않는 이상 이 930원 돌파하면서 다음 주요 매물대를 하나씩 터치하면서 올라가는 건 정말 시간 문제입니다. 심지어 이 노란 색깔 60일 이동평균선과의 골든 크로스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제가 바라보는 관점은 단기적으로 이 930원을 넘어서 1100원까지는 우리가 1차적으로 수익을 무조건 노려봐야 되는 구간이고, 이 작년 11월부터 꾸준하게 쌓여 들어온 이 구간에서 있었던 이 매집된 물량들, 이런 물량들까지 소화를 하게 된다면 이 1400원 요 위쪽에서 물려있는 이 강력한 저항대까지, 이 구간까지는 슈팅을 나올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이 구간에서 강하게 또 한번 빠지겠죠. 왜? 물려있는 분들이 정리할 거니까.
그쵸? 그래서 우리는 이 물려있는 사람들이 정리하는 타이밍들, 즉 주요한 매물대에서 물량을 계속 정리하면서 여러분들 틈틈이 현금 확보를 계속적으로 해나가서 또 다른 종목으로 편승하고 이러면서 계속 굴려야 돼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매 순간 철저하게 상승 근거 완벽하게 찾아서 투자한 결과 계좌는 꾸준하게 우상향하고 있어요. 투자에 있어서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건 돈 버는 속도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얼마만큼 꾸준하고 정확하게 종목을 찾아내서 단기적으로 안정감 있게 돈을 벌어 가냐가 더 중요한 겁니다. 여전히 혼자 대응하기 어려우신 분들, 그리고 혼자 계속적으로 on-chain 데이터니 이 종목들 뭐 호재 찾아다니는 사람들, 그렇게 매매하시다가는 진짜 여러분들 생활이 안 될 거예요. 그래서 혼자 하시는 분들 조금씩이라도 단기 수익 챙겨가고 싶다, 무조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오세요. 아시겠죠? 시청자분들 한해서는요, 언제든지 24시간 365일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꼭 들어오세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이오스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은 졸부, 지금까지 벼락부자 졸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